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서 만든 건물 뼈대입니다. 그중 오른쪽에 있는 계단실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산이 부족해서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걸으면 운동도 되고 좋죠 뭐. 우선 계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는 계단 만들기 노하우입니다. 먼저 계단판을 반띵해서 체크해줍니다. 그리고 한 단을 붙여준 뒤 이것을 기준으로 계속 쌓아갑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크기에 맞게 재단을 해줍니다. 전동 공구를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재단된 계단판을 한 층씩 붙여보겠습니다. 계산을 잘 하고 만들어야 오차가 없습니다. 전 오차가 있었습니다. 4층짜리 계단이 순식간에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쉽네요. 63층까지 만들 걸 그랬네요. 계단이 위험하니 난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건 난간 틀입니다. 괜히 있어 보이게 던졌다가 미친듯이 회전을 해서 와이어를 다시 다 감았습니다. 와이어를 이용해서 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넣어 주겠습니다.
튼튼합니다. 1층부터 꼭대기까지 한 방에 올라가는 난간입니다. 불필요한 와이어를 정리해준 뒤 튀어나온 잡초들도 잘 정리를 해줍니다. 이제 계단실에 근사한 투명 옷을 입혀보겠습니다. 단순한 모양이지만 아크릴 칼이 없어서 레이저 커팅기를 사용했습니다. 아크릴 칼이 있었다면 레이저 커팅기보다 더 잘 재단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을 텐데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본드칠 같은 건 눈 감고도 합니다. 아크릴 박스 안에 계단실을 밀어넣겠습니다. 뚜껑도 닫고. 이제 계단실에 연결될 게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4개를 붙여주면 완성입니다.